바- 저는 하빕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 강하다는 건
음.
어, 네네.
인정하지만 팬심은 맥구가 더 있고.
음.
아.
네, 격잘알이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위클리 파이트 클럽입니다. 아, 격투기 전문 기자 스포티비 뉴스의 포기하지 않는 남자 노포 이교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유에프씨 밴텀급 파이터 현 약대생 손진수입니다.
오늘은 아주 스페셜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직접 네.
직접 네, 주인공 한번 인사를 한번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어, 종합격투기를 사랑하는 남자 배우 하석진입니다. 아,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laughs>
아, 박수 한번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저의 유튜브 개인 채널에서 두 분이 제 초청을 받아주셔가지고 그때 이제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기자님 미국 갔다 오시고 우리 교, 아, 진수고트는 시험 보시고 <laughs> 그리고 다시 뵙는 건데 이렇게 빨리 다시 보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음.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정말 근데 진짜 찐팬이다. 제가 봤을 때는.
네.
음,
예, 그래서 너무 반갑고 그동안 그때 못했던 이야기들을 이제 예, 한번 또 이어가는 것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때 너무 짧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격투기 팬 하석진님의 어떤 집중 탐구 시간이다. 예.
아, 뭐 근데 사실 이 저희 이 위클리 파이트 클럽 청취자들이 절 별로 궁금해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철저히 저도 그냥 한 명의 진행인의 한 명으로서 제가 뭐 어떤 경기를 추천한다거나 뭐 제가 이렇게 보는 게 재밌더라라는 그런 여러분들과 공감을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아, 좋죠, 좋죠.
음, 네네.
예, 예. 저희 팟캐스트는 어떻게 듣게 되셨습니까?
제가 원래 이런 스포츠 팟캐스트를 예전에 청소하면서 집에서 이어폰에 꽂고 그런 얘기들, 라디오는 사실 막 음악도 중간에 나오고 광고도 나오니까 좀 뭔가 방해를 받는 느낌인데 팟캐스트는 중간 광고가 없다 보니까 근데 아, 격투기에도 팟캐스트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잠깐 있었어요.
음.
음.
김대환 그 해설위원이 잠,
네, 맞아요.
김파케.
김파케.
예, 그걸 잠깐 했었는데 그건 뭐 잠깐 너무 옛날이고 이게 없네 참 없네 이렇게 하다가 뭐 유일남 채널 멤버십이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네네.
그것도 정기적으로 라이브하는 거 들으면서 잠들고 이랬었는데, 예, 전, 전
음. 음. 잠들기 딱 좋은 방송입니다. 그게. <laughs> 음.
한동안 없는 줄 알고 이렇게 하다가 전 이 위클리 파이트 클럽은 올해 알았어요.
음.
알고 보니까 근데 작년 한 여름부터 계속 하셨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예.
어, 그래서 아, 이걸 왜 내가 지금 알았지 해서 옛날 거 중에 약간 시대감이 떨어지지 않는 것들은 다시 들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뭐 이천이십일 년 총결산 막 이런 거라든가 뭐 헤비급의 미래는 이런 거.
음. 네. 음, 음.
네.
최근에 그 방송을 했는데, 아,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지금은 제가 해야
네.
아니, 아니, 아니,
돼요, 이거?
아, 이거, 아, 저 이거
<laughs>
<laughs> 눈물 사건 혹시 아, 이 귀한 걸.
이거를 못 봤어요. 아, 이 라이브를. 왜냐면 이게 이제 기자님 미국 갔다 오시고 첫 라이브였을 텐데 이걸 제가 놓쳐가지고 아, 다시 보기 뜨겠지 했는데 안 뜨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이렇게 안 뜨지 않아 나중에 팟캐스트 들으니까 쪽팔려서 안 올리셨다고.
네.
<laughs>
<laughs> 바로 비공개 처리했습니다. 아, 이게, 이게 무슨 뭐 갑자기 이렇게 감정이 이럴 때가 이게 원래 안 그랬는데.
네, 아. 해설위원을 그만두셔서 이런 건 아닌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해설 잘리고.
아, 네.
<laughs> 아유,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 갑자기 이제 뭐 그런 옛날 생각이 나고 그러니까.
그 대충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즐겁게 일하는 걸 어 이제 아버님께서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건데, 근데 전 너무 뭐랄까 전 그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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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냐면은 그동안 약간 불모지에서 계속 이렇게 하시다가
어.
네네.
예. 다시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저, 아, 안 돼요.
좀 많은 분, 많은 격투기 팬들이 <laughs> 그 부분만
네, 그 조회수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이재님. <laughs>
<laughs> 아, 조회수가, 조회수가 나올까요?
움짤로 따가지고.
아, 조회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아, 광고 수익이 잡힌다면 제가 과감하게 한번.
<laughs> 잘라서 그 부분만 딱 보기 편하게.
<laughs> 예. 아, 자, 다시, 다시 돌아와서요.
네.
예, 하석진 배우님의 덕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크해 보는 시간.
덕력. 네.
근데 제가 보니까 덕력이라기보다는 약간 엠비티아이라고 하나요, 요즘?
네.
그러니까 성향에 대한 질문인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지금 질문을 보면.
네.
한번 손진수 선수께서.
Yes or no로 대답을 하라고 돼 있네요. 좀 제가 추가로 설명을 해도 되는 거죠? Yes or no가?
아, 그럼요. 예, 예.
네.
네네네. 제 첫 번째 질문을 드리면 이종, 그러니까 현재 종합격투기 시절보다 이종 격투기 시절이 더 재밌다, yes or no?
네. 저는 no입니다.
어, yes, no.
네.
현재가 더 재밌다는 거죠.
현재가 더 재밌습니다.
이유라도.
아, 지금 바로 얘기할까요?
네.
저는 이제는 이걸 스포츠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종합 이종격투기 때는 마치 호랑이와 코뿔소가 싸우면 누가 이기냐라고 했다면 지금은 일종의 체스 같은
네네, 맞아요.
음,
맞아요.
걸로 보는 게 훨씬 더 재밌게 보는 방법이고, 그야말로 이제 라이트 팬들은 조금 싸움질로 보는데 그렇게 보면은 되게 종합격투기가 가진 매력의 되게 일부밖에 어, 느낄 수 없는 어, enjoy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어, 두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네.
대박 케이오 장면을 보고 혼자서 섀도우 복싱을 따라해 본 적이 있다, 없다?
아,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당연히
마,
<laughs>
있다.
아, 마스비달이 아스크렌을 무릎으로 뛰어서 쳤을 때 저도 그거 연습 많이 하고.
음. <laughs>
<laughs>
아, 어.
어디다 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티비 앞에서 제가 이번에는 정찬성 경기 전에 앞에서 같이 그 소개하고 있잖아요.
아. <laughs> 음.
브루스 버퍼가 혼자서 그 앞에 저희 티비 앞에 저희 집에 카페트가 깔려 있는데 제가 토니 퍼거슨 된 줄 알았어요.
음.
거기서 막 무릎으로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아, 태클 거는
<laughs>
<laughs> 예.
태클하는 거요. 그쵸?
그걸
응.
쓸리듯 이렇게 싹 하는 거.
혼자 계속하고 무릎이 시뻘개질 정도로
뭐.
<laughs> 아, 그치, 그치.
긴장이 되니까 제가 예, 엄청 따라합니다. 저도.
세 번째는 이제 격 커뮤니티에서 키배 뜨는 것을 진심으로 고민한 적이 있다, 없다.
아, 이건 no입니다. 이거는 뭐 붙어봐야 제가 손해인 대결이기
음.
아, 그쵸, 그쵸.
때문에 안 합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여전히 해설은 김대환 성캐라고 생각한다.
아, no요.
<laughs>
저는 지금 해설 지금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이번 주가 마지막이죠.
네. 네, 마지막입니다.
저는 교도코트랑 김도환 위원이랑 김명정 캐스터가 지금은 사실 조금 역전한 느낌이 있다.
음. 아. 음, 음.
밸런스가 잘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재선 해설위원까지 있으면은 그 뭔가 무게감과 전문성까지 갖췄다라는 생각을 하고.
음. 음.
네.
그다음 마지막 이제 맥구와 하빕이 눈앞에 있다.
네.
누구에게 사인을 받을 것인가? 맥구 or 하빕.
맥구와 하빕 둘 중에 둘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둘을 붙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와, 이거 어렵다.
근데
<laughs>
맥구를 바- 저는 하빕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 강하다는 건
음.
어, 네네.
인정하지만 팬심은 맥구가 더 있고
음.
아, 그러시구나.
하빕의 그 엄청난 인스타 팔로우 수는 맥구가 다 만들어줬고 맥구의 <laughs> 스타성이 하빕을 이렇게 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쵸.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사실.
음, 맞아요. 어, 맞죠, 맞죠.
네.
네.
예. 아니, 그러면 이게 약간 스트라이커와 grappler의 어떤 선호도와도 연결이 되겠나요?
아, 뭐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 제 성향이 극강자가 무너지는 거에서 되게 쾌감을 얻는 스타일인데 하빕이 안
음. 음.
아, 네네네, 그쵸.
무너졌잖아요. 주짓대로도 다 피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올리베이라 같은 선수랑 한번 붙어봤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
음.
음,
옛날에 누구였죠? 누가 이렇게 취소가 돼서 맥스 할로웨이가 대, 대타로 나왔다가 그것까지 취소가 돼서 예, 아이, 아, 이아킨타로
알 아이아킨타로 넘어간.
음, 네.
넘어갔을 때 중간에 오르테가가 자기도 준비하고 있다 막 이런 성명서를 낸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때 차라리 오르테가가 하빕이랑 붙었으면 목을 땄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어, 어, 음.
어쨌건 하빕은 그런 걸 안 보여주고 끝냈기 때문에 예,
음.
그런 선수들을 좀 미워할, 미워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렇습니다.
약간.
좀 그런 언더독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언더독을 응원하는 성향.
아. 야, 자, 뭐 여러 가지 이제 어떤 그 성향 자체를 여쭤보는 그런, 어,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음. 네.